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과거 부양료 내지는 과거 양육비 청구 가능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법은 부부 상호 간의 부양 의무를 규정하고 있는데, 부부 일방이 상대방에게 부양을 받을 필요가 생겼을 때 당연히 발생하는 권리입니다. 또한 부부가 이혼할 경우 슬하에 미성년 자녀를 두고 있다면 자녀에 대한 양육권자, 양육비에 관한 사항 등을 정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정해진 양육권자는 상대방에게 정해진 양육비를 청구할 권리를 갖게 됩니다. 부양의무 내지 양육비 지급 의무와 관련해서 이미 발생한 부양료 내지 양육비 청구가 가능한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거 부양료 내지 양육비 청구도 가능할까요? 우선 과거의 부양료 청구와 관련해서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은 부부 상호 간의 부양 의무는 부부의 일방에게 부양을 받을 필요가 생겼을 때 당연히 발생되는 것이기는 하지만, 과거의 부양료에 관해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부양을 받을 자가 부양 의무자에게 부양 의무의 이행을 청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부양 의무자가 부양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함으로써 이행지체에 빠진 이후의 것에 대해서만 부양료의 지급을 청구할 수 있을 뿐, 부양 의무자가 부양 의무의 이행을 청구받기 이전에 부양료 지급은 청구할 수 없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즉, 과거 부양료의 경우에는 부양을 받을 자가 부양 의무자에게 부양의무 이행을 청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부양의무자가 부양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함으로써 이행지체에 빠진 이후의 것에 대해서만 지급을 청구할 수 있다는 판시입니다. 따라서 이행 청구를 하는 등 이미 발생한 부양료에 대해서만 부양료 청구를 할 수 있으며, 그렇지 않은 이행 청구를 하지 않은 과거 부양료에 대해서는 청구가 불가합니다. 그렇다면 과거의 양육비 청구와 관련해서 대법원 판례는 어떤 판시를 남겼을까요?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어떠한 사정으로 인해서 부모 중 어느 한쪽만이 자녀를 양육하게 된 경우에 그와 같은 일방에 의한 양육이 그 양육자의 일방적이고 이기적인 목적이나 동기에서 비롯한 것이라거나 자녀의 이익을 위하여 도움이 되지 아니하거나 그 양육비를 상대방에게 부담시키는 것이 오히려 형평에 어긋나게 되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양육하는 일방은 상대방에 대해서 현재 및 장래에 있어서의 양육비 중 적정 금액의 분담을 청구할 수 있음은 물론이고, 부모의 자녀 양육 의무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자녀의 출생과 동시에 발생하는 것이므로 과거의 양육비에 대해서도 상대방이 분담함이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그 비용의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고 보아야 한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다만 한쪽의 양육자가 양육비를 청구하기 이전에 과거 양육비 모두를 상대방에게 부담시키게 되면 상대방은 예상하지 못하였던 양육비를 일시에 부담하게 되어 지나치고 가혹하며 신의성실의 원칙이나 형평의 원칙에 어긋날 수도 있으므로 이러한 경우에는 이행 청구 이후의 양육비와 동일한 기준에서 과거 양육비를 정할 필요는 없고 제반 사정을 고려해서 과거 양육비를 산정하게 된다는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즉, 양육비는 부양료의 경우와 달리 과거 양육비에 대해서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과거 양육비 산정 기준은 이행 청구 이후의 양육비와 동일한 기준으로 산정되는 것은 아니고 당사자들의 경제적 형편이나 다양한 사정들을 두루 고려해서 그 분담 범위를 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양육비 청구와 관련해서 주의해야 될 부분은 양육권이 없는 부모 일방이 자녀를 양육하였을 경우에는 상대방에 대한 관계에서는 위법한 양육에 해당하므로 상대방에게 양육비를 청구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양육권이 없는 경우에는 반드시 양육자를 변경하는 법원의 판단을 거친 후에 양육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상 과거 부양료 내지 양육비 청구 가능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신속 정확한 법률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